원장님, 몇 달 전에 염증 주사를 맞았는데 그 자리가 푹 패여가지고 회복되지가 않아요. 이것도 복구가 될까요?
네, 물론 가능합니다. 염증 주사라고 하는 것은 과도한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 저희가 피부에 많이 맞는데요. 자칫 너무 짙은 농도의 염증 주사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잘못된 층에 주사가 되면 피부가 푹 꺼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보통은 6개월 이내로 회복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6개월 이상 지속되는 경우가 많고 아니면 너무 깊이 파여 있는 경우에는 저희가 치료가 필요하다고 설명드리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짙은 농도로 오랫동안 있는 이 염증 주사의 성분을 빠르게 희석해주는 주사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하고 있고 한 10번 정도 반복하다 보면은 대부분의 오랜 패임이 회복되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적극적으로 시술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